얼굴 지루성 피부염을 치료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얼굴 지루성 피부염은 안면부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을 의미하는데요. 세 가지 타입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양방 피부과적으로는 얼굴 지루성 피부염을 세부적으로 분류하는 것은 없어서 제가 만든 KH 분류법으로 하게 되는데요. 얼굴에 발생하는 홍조형 타입이 있습니다. 얼굴이 붉어지고 얼굴에 열이 발생하고 그리고 심한 경우 이상지루현상이라고 해서 해면화 과정을 통해서 얼굴이 퉁퉁 붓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마치 얼굴에 두드러기가 난 것처럼 안면 홍조처럼 붉어지는 양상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spleen형이라고 해서 얼굴이 아토피처럼 짓무르고 각질이 생기고 발열감이 심합니다. 그로 인해서 얼굴에 상처가 많이 나게 되는데, 그래서 아토피처럼 얼굴이 군데군데 각질이 뜨게 되고 상처가 많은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흔히 이마, 볼 등에 심한 상처를 많이 내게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진형 타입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지루성 여드름과도 연관되는 타입인데요. 얼굴에 피부염이 있는 상태에서 염증성 질환이 얼굴 쪽에 발생하거나 구진성, 홍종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서 마치 여드름처럼 얼굴에 우둘두둘 염증이 발생하는 형태입니다. 흔히 여드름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이런 구진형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얼굴 지루성 피부염은 홍조형, spleen형, 구진형 이 세 가지 타입으로 분류를 해서 정확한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해야 치료 기간도 짧아지고 원활하게 치료를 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